헐리우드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미국에 가보지 않아도 기억에 남는 대표적인 건축물 하나가 있는데요. 얼마 전 막을 내린 마블의 어벤져스, 배트맨 다크나이트 시리즈 등 인기 히어로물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골든게이트 브릿지, 금문교입니다. 1937년 완성된 금문교는 이제 100년의 역사를 코앞에 둔 상황에서 여전히 헐리우드 영화의 단골 촬영지이자 여행객들의 인생샷을 남기는 곳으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다리의 웅장함도 물론이지만 당시 설계 기술력의 정점이 어우러진 교량으로 샌프란시스코의 랜드마크가 됐죠. 잘 만들어진 건축물 하나는 이렇게 한 나라의 상징이 됩니다. 이러한 건축물을 가지기 위해서는 뛰어난 기술력은 물론이고 디자인까지 갖춰야 하는 만큼 고도의 엔지니어링 작업이 필수적입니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1970년대부터 시작된 해외 시장 진출은 50여 년이 다가오지만 여전히 단순 시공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도 우리만의 기술력으로 세계 시장에 도전하는 엔지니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 시공이 아닌 엔지니어링 기술력으로 세계에서 인정받은 사례를 꼽아봤습니다. 2000년대 이후 진행된 교량, 터널, 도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만의 독자적 기술력으로 만든 최고의 SOC 시설물 top5를 꼽아보았습니다. 5위는 필리핀 할라우강 다목적 댐입니다. 이 사업은 수출입은행이 역사상 최대 규모로 지원한 사업입니다. 수출입은행은 지난 2012년 약 2억 8천만 달러, 우리 돈 약 3,300억 원이라는 역대 최대 규모의 지원금을 기반으로 이 사업을 움직였는데요. 세계 댐과 도수로, 관계시설 개보수 및 신설을 담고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 다산컨설턴트, 삼한컨소시엄에서 설계 및 시공감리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사업이 우리 기업의 댐 분야 최고로 인정받는 이유는 필리핀 최초의 수자원 농업개발 사업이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기존 32,000헥타르의 농지에 14만 톤이던 쌀 생산량을 30만 톤까지 늘릴 수 있어 필리핀의 식량 자급자족을 실현시켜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4위는 카자흐스탄의 까렉 고속도로를 뽑았습니다. 까렉 고속도로는 그동안 단순 시공에만 주력해왔던 국내 건설 역사에 있어서 한 획을 긋는 거대한 프로젝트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도로가 카자흐스탄과 중국, 몽골 등 10개국이 2007년부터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데 아시아와 유럽을 연결하는 현대판 실크로드 재건 사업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총 길이도 어마어마합니다. 무려 8,445km에 달하는 대륙 횡단형 고속도로에 우리 기업이 이름을 올린 것이죠. 이산이 그 주인공인데 까렉 고속도로의 주요 구간인 쉼켄트 러시아 구간 중 월드뱅크 차관 1차 사업 구간인 787km 중 338km 구간에 대한 도로 시공 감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까렉 고속도로에는 이산 외에도 동성 엔지니어링이 카자흐스탄의 경제 수도인 알마티시 동측이 있는 우즌나가시 오타르 96km 규모를 연결하는 사업에 대한 도로 시공 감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3위는 차나칼레 대교가 선정되었습니다. 이미 교량은 앞서 한 차례 유튜브를 통해서 다뤄졌던 적이 있었죠. 교량 특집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차나칼레 대교가 완공된다면 현재 세계 최고 수준의 아카시 대교를 능가할 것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림산업과 SK건설, 평화엔지니어링이 참가하는 이 프로젝트는 주경간장 2023m로 한국의 교량 기술을 세계에 알리는 일대 사건이 되었습니다. 특히 설계를 맡은 평화엔지니어링은 이에 앞서 터키의 보스포루스 제3대교, 방글라데시의 파드마대교 등 굵직한 사업에 참여하면서 생긴 노하우로 기술 경쟁력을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교량에 대해서는 지난번 교량 특집에서 자세히 다뤘던 만큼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고 이번에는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2위는 이라크 비스마야 신도시입니다. 2010년 한화건설과 건화가 수주한 이 프로젝트는 이라크 수도 바그다드에서 남쪽으로 약 10km 떨어진 비스마야 지역에 10만 호가 거주하는 규모로 우리나라의 분당 정도로 보면 됩니다. 이라크 전쟁과 내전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어수선한 상황에서 진행됐기 때문에 엔지니어들이 이동간 방탄복과 방탄모를 착용한 것은 물론이고 신도시 설계 초기에는 발주청인 이라크 정부가 포격에 대비할 수 있는 방어 시스템 탑재를 요구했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엔지니어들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황무지 사막 한가운데 도로를 깔고 상하수도 관로를 매설해 비스마야 신도시를 떡하니 만들어냈고, 이는 결국 이라크 국민들 사이에서 한국에 대한 우호감을 가지게 했습니다. 사실상 엔지니어들이 민간 사절단 역할까지 해낸 셈이죠. 현재 8,000 가구가 입주해 살고 있고, 이를 계기로 중동 지역의 추가 신도시 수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는 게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 한국 기술력이 만들어낸 최고의 SOC는 바로 터키의 유라시아 해저터널입니다. 해저터널은 일반 터널보다도 고도의 기술력을 요하는 엔지니어링 기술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해저터널은 우리나라를 포함해 몇몇 선진국들만 가지고 있을 정도로 최고의 기술력이 있어야지만 설계가 가능한 분야입니다. 5.4km 연장의 유라시아 해저터널을 설계한 국내 업체는 삼보기술단입니다. 사실 이 사업을 한국의 엔지니어링사가 맡게 될 것이라고 예상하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유럽에서 진행되는 이 프로젝트는 유럽 투자은행이 주도적인 투자를 하고 있었던 만큼 사실상 수주전 시작부터 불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2008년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최초의 터널, 세계 최고 기술력 경연의 장에서 한국이 승리합니다. 연약 지반과 단층지대가 혼재한 보스포루스 해협의 특성상 일반 해저 터널보다도 기술적 난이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기업은 하루 평균 25톤 트럭 100대분의 토사를 퍼올리며 매일 7m씩 굴진한 결과 2016년 개통을 완료했습니다. 현재는 이스탄불을 방문한 사람들에게 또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됐죠.
개통에 앞서 당시 삼보기술단과 함께 프로젝트에 참여한 SK건설은 유라시아 해저터널로 세계적 권위의 엔지니어링 전문지 ENR로부터 2016년 글로벌 베스트 프로젝트상을 수상하면서 한국의 기술력을 세계에 알립니다. 또한 2041년까지 유라시아 터널 운영 수익은 SK건설로 귀속됩니다. 지금까지 한국 엔지니어링사들이 전 세계에 내놓으라 할 만한 기술력으로 일궈낸 SOC 시설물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대한민국의 기술자들이 세계 top class 반열에 오르는 그날까지 응원합니다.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세요.